여러분들이 최대한 고생하셔서 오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자신이 예, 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기대가 됩니다.
화이팅 했으면 좋겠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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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함께라서 다행이고 함께라서
행복해요.
음, 선배님들과 어떻게 잘 걸어 나갈지 궁금하고 그리고 어떻게 완주하고 그런 게 기대가 됩니다.
음, 어, 이제 칠 학년이 아니라 팔 학년이니까
팔 학년은 아직 애기기 때문에 <laughs>
조금 더 징징거리지 않고
선배들한테 네, 의지하겠습니다.
선배로서 달려갈 수 있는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취, 축구를 취미로 즐기고 있는데
어, 구 학년의 자리에서 어, 선, 선배들을 따르는 자리랑 또 후배들을 챙기는 자리,
아, 그때까지 다리 상태가 잘 버텨줄지 좀
두 가지 모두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걱정이 됩니다.
어, 우선 저도 국토순례를 한 번밖에 안 해봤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서
어, 지난 국토순례 때 어, 십 학년의 무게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은 바가 있어서
어, 중학생들보다 힘도 세고 운동도 잘하니까
어, 올해도 국토순례 하면서 한번 그런 십 학년의 무게감을 후배들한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동생들의 가방을 들어주며 어, 국토순례에 임해야겠다는 그런 책임감이 있습니다.
네, 그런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요. 저 자신이 네, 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어, 이제 되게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항상 누군가가 소외되지 않고
어, 선후배 간에 서로 친하고 하나 되는
이 국토순례를 언제든 돌아볼 때 우리 조가 짱이었다 라는 그런 조를 꿈꾸고 있습니다.
거창하지도 튀지도 않는 좀 단란한 그런 평범한 네, 그런 조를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국토순례 너무 재밌는 활동이고
저는 솔직히 국토순례 너무너무 가는 게 부러워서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laughs> 비극이라는 말도 있듯이 저희가 멀리서 보니까 너무 웃기고 재밌더라고요.
여러분이 저희 옷까지
다리가 저리고 부서질 때까지 걷고 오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고생하셔서 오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열심히 걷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팀원들과의 호흡과
국토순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 끈기?
식사요.
안전과 건강이라고 생각하고요.
모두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다녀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토순례는 어, 선후배 간의 그런 공동, 공동체성?
공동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혼자서는 갈 수 없는 길이기 때문에
조원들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아무래도 듣는 귀가 중요할 것 같은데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저한테는 되게 응원의 메시지가 될 때가 많아가지고
저희는 어차피 일 년 이렇게 조장 노릇하고 폭삭 늙어서 떠나가겠지만 후배들에게 최대한 많은 것을 남겨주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십일 학년이 잘 이끌어줬으면 좋겠고 칠 학년은 아예 처음 가는 거기 때문에 더 화이팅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십일 학년의 리더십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이 딱 가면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국토순례 하면 또 뭐겠습니까? 구호
파이팅!
함께 모두 발을 맞춰서 걸어나가는 그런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끝까지 걸어나갈 수 있는 마음을 얻고 싶습니다.
공부하다 지친 마음을 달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세계 이런 걸 좀 보는 것을 기대하고
걸으면서 좀 하나님의 주신 길을 걷는다 생각하고 모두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면서 걷는 게 이제 걷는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들 걸으면서 좀 많이 정리가 됐으면 좋겠고,
저도 제 삶 속에서 네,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결국에는 완주해 나가는 그런 노력하는 또 열매 맺는 그런 결과를 얻고 싶네요. 그것이 은혜입니다, 저에게.
조장으로 참여하는 만큼 친구들을 다 이끌어서 모든 친구들이 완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음 터놓고 다 같이 울면서 기도할 수 있는 공동체가 정말 없다는 걸 느끼고 있어서 이 샘물이 정말 좋은 공동체라는 걸 후배들이 알았으면 좋겠고,
그냥 힘들고 그냥 그런 걷기가 아닌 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걸으면서 어, 하나님께서 이제 내려주시는 은혜를, 은혜가 있기를 그걸 소망합니다.
새로운 시작인 만큼 좀 새로운 은혜를 받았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섬기셨던 것처럼 저희 조원을 섬기면서 그런 섬김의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